네, 아, 저희는 다시 또 아, 지금 통인시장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아까 청와대 분수대 앞에 아, 차벽 앞에서 시민과 경찰이 대치하는 장면 보여드렸는데요. 아, 지금 이곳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아까보다는 조금 시민들이 많이 돌아서 다시 본 대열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이곳에서 반가운 분을 제가 만났습니다. 아, 더불어민주당 금태섭 의원님, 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의원님 왜 혼자 다니세요?
아, 저 지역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와야 되는데 저희 애가 지금 의경이라서 여기서 방, <laughs> 방패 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네, 네. 아? <laughs> 아, 아이가 예.
그래서 예, 혹시 만날 수 있나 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일찍 와서 저 최전선에 가 있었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지금 세월호 가족들 오시고 또 금속노조에서 오시고 한참 있는 걸 봤는데 저희 애가 속해 있는 부대는 없어서 지금 지역에서 오신 분들하고 만나기 위해서 가는 중입니다.
네네. 어, 네. 아, 그렇군요.
예.
아이가 지금 군대.
예, 의경이죠. 그래서 방패 들고 매주 이걸 하고 있습니다.
어, 아버지는 집회에 참여하고 아들은 방패를 들고 군 입대를 해서 어, 어, 청와대를 지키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코너링을 못 해가지고 <laughs> 방패쟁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코너링, <laughs> 코너링을 잘 못해가지고 방패쟁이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자, 지금 많은 의경들이 지금 뭐 그 경찰차 위에도 올라가 있고 방패를 들고 있기도 하고 막 다, 어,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의, 의경도 우리 자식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럼요. 그 분위기를 보면 젊은 친구들이 당연히 만약에 저희 애도 집에 있으면 같이 나왔을 텐데요.
네. 아, 네네.
작은 애는 매주 나오거든요. 근데 정말 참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얼른 빨리 박근혜 대통령이 좀 물러나서 이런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오늘 새벽에, 어, 국회에서 탄핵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예. 예. 예.
어, 다음 주에 이제 의결을 앞두고 있는 건데요.
예.
표결 처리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의원님 어떻게 전망하세요?
대단히 어렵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무슨 일을 벌일지를 모르고 아마 하야, 그 시, 퇴진 시기를 얘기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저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이 국민들의 힘밖에 없습니다. 이 새누리당 의원들이 합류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새누리당 의원들이 박근혜 대통령보다 더 무서워하는 것은 유권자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시고 또 항의 전화를 하고 또 청원을 하고 해서 힘을 몰아주셔서 새누리당 의원들이 합쳐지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그 힘으로 다음 주에 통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주변에서 새누리당 의원들을 좀 직접 만나보면 이 탄핵 열차 이미 좀 출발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이 탄핵 열차에 동승할 뜻이 좀 있어 보이십니까?
원래 마흔 명이 넘는 의원들이 그런 뜻을 밝혔었고요.
네.
저희가 보기에는 새누리당 의원들이 보, 보기에도 박근혜 대통령이 끝까지 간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다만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이 새누리당에 소속돼 있고 여당 의원이기 때문에 망설이는데 이번 주가 고비입니다.
음. 네. 어.
이번 주에 이 힘을 보면 새누리당 의원들도 뭐 공직에 계신 분들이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으면 최선의 선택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네. 네. 네.
다음 주 파, 어, 구일 날 표결을 하게 되는데 그때까지 힘을 몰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끝으로 어, 많은 국민들이 정말 기대와 또 고민과 답답함 속에 이 국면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그 정치의 실패라고 할 수 있고 저희가 대통령을 견제를 못해서 이런 국정농단이 일어나는데도 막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고 반드시 탄핵을 통과시켜서 국민들이 어, 살기 편한 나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의, 의경 아들을 꼭 찾으셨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예, 찾으러 다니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예.
네, 감사합니다. 금태섭 의원을 저희가 만나봤습니다.